X가 어디로 가래?
X가 n으로 가라 가는.
근데 가우스가 나왔지.
예.
정수로 가라지 지금.
예.
그럼 좌극한 우리는 극한값 존재 조건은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x는 n 부근에서 가우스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맞나?
예.
그러면 가우스는 항상 요거만 기억하랬지. 이게 n이면 이거의 범위를 가진다.
네.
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본다고요? x는 n 부근.
n에서. 네, 부근.
그래서 n 빼기 1xn 이 부근 n을 기준으로 왼쪽 거죠.
네.
이 부근에서만 볼 겁니다. 그럼 이 부근에서는 가우스 x는 어떤 취급을 당하고 n-1 취급을 당하고 이 부근에서는 x는 n 취급을 당하니까 자, 일단 첫 번째 뭐 해보자?
n-1. n.
좌극한. 그래서 limit x가 n에서 좌극한이다 라고 한다면 식은 생략하고요.
예.
이렇게 계산해주면 얘는 이제 이것도 좌극한은
n-1.
n-1 맞나?
네.
그래서 n-1 분의 n-1의 제곱 플러스 x가 되겠죠.
제곱. 네.
이해 갔나 안 갔나? 아, x가 아니라 미안, n이죠.
n.
n. 그냥 n 대입하는 거니까 이거는.
네.
이해 갔니? 그래서 n 빼기 1 분의 n 제곱 빼기 n 플러스 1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우극한은요. limit x가 n으로 갈 때 얼마야? 어떻게? 우극한으로 간다.
네.
그럼 얘는 n이 되겠죠.
네.
그리고 n 제곱 플러스 n 되는 거 맞나요?
네.
그럼 n 약분되지?
네.
n 플러스 1. 그러면 존재한다 라고 했어 안 했어?
저 했어요.
<gasps> 그럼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뭐 해야 된다고요?
같다.
같아야 된다고요. 잘 들으십시오. 그럼 얘는 n제곱 빼기 n 플러스 1을 n 빼기 1로 나눈 거랑 n 플러스 2랑 같다. 그러면 양변에 곱하지?
네.
양변에 곱한다.
네.
합차. 그럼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2라서 아, n은 뭐다?
2다.
아, 그럼 답 2번 체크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.
네, 안 되죠.
왜냐하면 우리는 누굴 구하는 거야? 극한 값을 찾는 거야.
네.
그럼 이걸 여기다 넣어도 여기다 넣어도 똑같은 값이 나오겠지?
대입을. 예.
다 3으로 나올 거야. 그래서 극한 값은 3인 거야. 알았습니까?